미션, 너희 구원을 이루라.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8절 말씀. 구원은 과거적 구원과 현재적 구원, 그리고 미래적 구원으로 이루어져 있다. 오늘 말씀은 현재적 구원을 말한다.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이것은 성화의 삶을 의미한다. 거룩하여 가는 삶이다. 성도는 거룩하게 살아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거룩해졌으니 거룩한 자답게 사는 것이다. 그렇다면 성도에게 요청되는 거룩한 삶은 무엇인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성경은 몇 가지를 특정적으로 말한다. 첫째, 원망이 없는 삶이다. 원망 혹은 불평은 거룩함을 파괴한다. 원망은 인간 속에 흐르는 죄성에서 나온다. 그 이면에는 교만과 불신앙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특별히 제어하지 않으면 언제 어디서나 튀어나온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원망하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원망을 그쳐서 죽음을 면하라고 하신다. 원망은 구원을 이루지 못하게 한다. 구원을 이루는 거룩한 삶은 원망이 없는 삶이다. 둘째, 시비가 없는 삶이다. 이 또한 거룩함을 파괴한다. 좋은 일도 다툼으로 하면 역효과가 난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으로 하지 말라. 다툼은 피차 멸망하게 한다. 시비도 구원을 이루지 못하게 방해한다. 셋째, 구원을 이루는 성화의 삶은 흠없고 순전한 삶이다. 어느 사람이 살면서 흠도 없고 순전할 수 있을까? 인간은 세상에서 완전할 수 없다. 하지만 그 목표 또한 놓을 수 없다. 도덕적으로 완벽함을 추구하며 살아야 한다. 처음부터 인간의 연약함을 무기로 거룩함을 타협해서는 안 된다. 거룩을 추구하다가 실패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다시 일어서서 도전할 일이다. 이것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다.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성도를 선택하실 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계셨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거룩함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하시나? 첫 번째 이유는 그것이 이 세대의 필요이기 때문이다. 이 세대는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이다. 굽어지고 비뚤어진 세대이다. 가짜가 진짜를 몰아내고 어둠이 빛을 몰아내는 세대이다. 비진리가 진리를 몰아내는 세대이다. 사람들은 그 속에서 어디가 길인지 알지 못하여 헤맨다. 무엇이 진리인지 몰라 헛된 것에 목을 맨다. 부질없는 오징어 게임으로 죽어간다. 그렇게 영원한 죽음을 맞는다. 당연히 문제의 심각성도 모른다. 그래서 누군가 거룩함으로 이 세대를 밝혀주어야 한다.
누가 그 역할을 해줄까? 자신의 구원을 이루는 사람이다. 둘째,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 이유는 생명의 말씀을 밝혀 복음사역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이들이 마지막 날에 사역자들의 자랑이 된다. 셋째 이유는 이것이 본인과 타인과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때문이다. 하나 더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 것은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때문이다. 하나님은 성도의 마음에 거룩한 소원을 두시고 역사하신다. 그래서 진정한 성도는 늘 거룩함에 대한 사모함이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나? 영적인 지도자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항상 복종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이룰 것이다. 먼저 두렵고 떨림은 신중함과 조심스러움이다. 구원을 이루는 자세이다. 진지함으로 이루어라. 그리고 이 일은 항상 이룰 것이다. 이례적으로 끝날 일이 아니다. 영화의 날까지 지속적으로 이룰 일이다. 또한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 가장 빠른 성화의 길이다. 오늘도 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순응하라. 노예적 복종이 아닌 자발적 복종으로 거룩함을 이루어라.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복종하셨듯이 우리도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복종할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션을 주셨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는 이 미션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간다. 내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그 미션을 이루자. 이것이 세상을 구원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기도 하다. 먼저 나의 구원을 이루는 것이 우선이다. 자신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자가 타인도 구원하고 세상을 밝히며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아멘.